네, 반갑습니다. 개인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특이점이 왔다. 양자컴퓨터 본격 출시, 이 종목 앞으로 10배는 상승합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됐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이 우리 개인 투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13만 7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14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드리겠고요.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항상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자 관련된 종목들이 또 상한가를 갔죠. 제가 이제 11월 25일 날 엑스게이트 꼭 눈여겨보셔야 된다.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 지금 현재 매집 흐름이 나오고 있고 조만간 한번 쏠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한 세네 번 강조를 드린 것 같아요. 자, 11월 25일 날 이렇게 좀 강조를 드렸는데, 자, 오늘에서야 이렇게 또 상한가를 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11월 25일 날 두 종목 제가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상한가를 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이 매집의 흐름을 잘 보고, 그리고 이슈가 계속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요 흐름을 눈여겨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가지고 이 엑스게이트와 케이씨에스 이렇게 상한가 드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제가 케이씨에스와 엑스게이트 이 두 종목은 꼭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나란히 상한가를 가는 그런 이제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차트 흐름도 굉장히 두 개 흡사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매집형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은 굉장히 강력한 흐름이 나온다는 점, 이 부분 꼭 참고를 하셔야 되겠고, 자, 그러면 오늘은 과연 어떤 종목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까? 양자 관련주 이미 상한가 갔는데 뭐 이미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이야 제 영상을 보고 바닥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야 괜찮겠지만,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야, 이거 늦었냐, 이거 지금 들어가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신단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다른 종목을 하나 또 추천해 드릴 것이니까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해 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구글 같은 경우에도 제 추천을 드렸었죠. 알파벳 클래스 A, 요 이제 구글이기 때문에 요거 매수를 하세요. 11월 26일 날 구글에서 지금 뭐 5차 혁명, 4차 혁명을 넘은 5차 혁명이 준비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구글 매수하시면 향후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최대 수혜주라고 이것도 잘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기술에 이제 추천을 투자를 하셔야 돼요. 예, 진짜로 뭐 유전자 기술이라든지 줄기세포 기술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뭐 양자 컴퓨터 기술이라든 이런 부분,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부분들에 투자를 하셔야 그래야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AI가 발전을 하면서 이 기술이 발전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진짜 말이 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술에 여러분들이 돈을 투자하셔야 그래야 큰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기술 발전의 속도가 더 빨라질 것 같아요. 왜냐? 이번에 또 구글에서 초고성능 양자 컴퓨터 개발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구글이 주가가 4%나 상승했다고 하는데, 이게 10 septillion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진짜 제가 이게 숫자를 헤아릴 수가 없는데 그 정도 년이 걸리는 문제를 단 5분 만에 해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게 표현을 하면 십자년이라고 합니다. 십자년. 뭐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 조, 경, 해, 뭐 이런 걸 넘어선 그런 이제 자단위라고 해요. 그걸 5분 만에 해결이 가능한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슈퍼컴퓨터는 물론이고 5년 전에 구글이 발표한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아득히 상회하는 그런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양자 컴퓨팅 기술에 있어서 새로운 특이점이 나타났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 윌로우라는 양자칩이 있어요. 이 양자칩을 활용해 가지고 큐비트 간의 연결을 강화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큐비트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발생하는 오류를 실시간으로 수정할 수 있는 기술을 구현한 처음 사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기존의 양자 컴퓨터는 이 큐비트 간의 이 연결이 잘 안 돼요. 예, 그래가지고 그게 계속 이게 이 오류가 발생했단 말이죠. 큐비트가 뭐 적게 있으면 상관없죠. 아, 막 많아지면서 이렇게 뭐 계산을 하게 되면 그런 오류가 생겼는데 그것을 이제 고치는 수정한 그런 처음 사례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 지난 몇 년 동안 풀리지 않았던 그런 문제가 지금 해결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꿈의 기술 양자칩을 공개했다고 하는데, 자, 십자년의 계산을 5분 만에 푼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가지고 일반 컴퓨터하고 양자 컴퓨터 요걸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 컴퓨터는 0과 1이 이렇게 기본 단위인 그런 이제 흐름이고, 그 다음에 정보를 표현하는 방식도 이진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처리 방식 같은 경우에도 뭐 순차적으로 계산을 하고요. 응용 분야는 뭐 계산하고 뭐 데이터 처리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일반 컴퓨터 이진법으로 하잖아요. 그렇죠? 0과 1, 이 비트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고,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제 0과 0, 0과 1, 1과 0, 1과 1 이렇게 중첩된 그런 이제 비트를 사용, 이걸 이제 큐비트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첩이에요. 1도 1도 아닌 것이 0도 아닌 것이 1과 0이 이제 합쳐진 그런 이제 새로운 단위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앞을 보고 옆도 보고 뒤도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부분이라 볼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눈으로는 앞에만 볼 수 있잖아요. 한 면만. 근데 네 면을 동시에 이렇게 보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산하는 방식도 우리가 일반 컴퓨터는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계산을 하는데, 뭐 이렇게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제 한꺼번에 1부터 10이 있으면 1하고 그 처리하고 2하고 3하고 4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우리 인간이 이제 정보를 습득할 때 책을 읽잖아요. 책이나 이제 뭐 인터넷이나 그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텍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정보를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순차적으로 책을 읽을 때도 한 페이지 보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한 페이지 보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을 통째로 그냥 머리통에 박는다 보시면 됩니다. 도서관 한 개를 그냥 머리에다가 다 집어넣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병렬 계산이 굉장히 대단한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응용 분야 같은 경우에는 계산 및 데이터 처리라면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호 해독이라든지 머신 러닝이라든지 이런 AI 분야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뭐 AI뿐만이 아니라 모든 뭐 산업계에 이제 진짜 혁신이 찾아, 특이점이 찾아올 만한 그런 개발이 바로 양자 컴퓨터 개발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2023년도 4년도 시장 규모가 굉장히 작지만 10년 뒤에 32년도 같은 경우에 거의 뭐 10배 이상 이렇게 시장 규모가 늘어나는 흐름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양자 컴퓨터는 굉장히 대단하다. 만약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양자 컴퓨터가 만약에 정말로 상용화되면 인간은 이 생로병사를 극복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신의 영역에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90세 신체 능력을 가진 사람을 진짜 10대로 돌리는 그런 기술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진짜로 그냥 뇌만 떼가지고 그래 다른 몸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그런 이제 정말 신의 영역, 우리 인간의 영역으로 할 수가 없는 그런 신의 영역에 도전할 수 있는 게 바로 양자 컴퓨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이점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죽으면 안 돼. 우리 요 영상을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절대로 이 특이점이 완벽하게 오기 전까지는 절대 죽으면 안 되고, 앞으로의 이 세상을 한번 기대를 해보잔 말이에요. 100년 전에도 우리가 스마트폰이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 했잖아요. 근데 스마트폰이 나왔어. 근데 그보다 더한, 진짜로 제가 봤을 때는 100년도 아니야. 10년 뒤, 20년 뒤에는 진짜 어마어마한 기술들이 나와가지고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인간이 어쩌면 불로불사의 몸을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구글의 양자 컴퓨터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이런 새로운 윌로우 칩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윌로우 칩을 이 영하 237도 이하로 냉각하는 이 냉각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 초전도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야, 그래야 이제 이 큐비트 간에 오류가 안 생겨요. 근데 그 초전도 현상을 이렇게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영하 237도 이하로 이렇게 냉각을 시켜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냉각 기술이 곧 양자 컴퓨팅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초전도를 할 수 있는 이 영하 237도, 요거를 굉장히 좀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앞으로 이 양자 컴퓨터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무엇이 필요하겠는가? 결국에는 이 초전도체, 그러니까 상온 초전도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양자 컴퓨터의 작동 방식을 보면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온 트랩 방식이 있고 초전도 방식이 있는데, 뭐 원리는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원자를 전기장으로 가둬가지고 제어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이온 트랩 방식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장점은 정확성과 그 다음에 긴 coherence 시간. 그러니까 coherence가 뭐냐면 이렇게 큐비트 상태로 이렇게 있는 그런 이제 상태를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계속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장점이고, 단점은 이 확장성의 문제라고 해요. 그 다음에 느린 연산 속도. 그러니까 이 초전도 방식보다는 그렇게 계산이 빠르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밀한 계산 및 연구용으로 쓰일 수 있는 게 이제 이온 트랩 방식이고, 지금 이제 구글에서 하고 있는 게 바로 초전도 방식이죠. 지금 초전도 냉각을 시켜가지고 초전도 상태에서 전류의 양자 상태를 활용하는 이게 바로 초전도 방식인데, 그러니까 결국에 빠른 계산 속도와 대규모 확장성을 가지고 있고 짧은 coherence, 그러니까 큐비트가 이게 이렇게 머무는 시간은 짧은 그런 게 이제 좀 단점이고, 그리고 에러율이 좀 높아진다고 합니다. 예, 이게 또 이제 단점으로 볼 수가 있지만, 대규모 계산과 그 상용 응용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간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는 이 초전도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아무리 이 양자칩을 공개를 해가지고 이걸 써먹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 양자 이 큐비트 상태를 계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초전도 상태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냉각 기술이 없으면 양자 컴퓨터가 돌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초전도체가 나온다면, 상온 초전도체가 정말로 나오게 된다면, 그러면 양자 컴퓨팅 기술은 더욱 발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제가 봤을 때는 양자 컴퓨터 기술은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을 이제 확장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대규모 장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런 장비 없이도 만약에 이 양자칩을 초전도체로 만든다면, 상온 초전도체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러면 양자 컴퓨터 기술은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 지금 상온 초전도체 요 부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뭐 미국에서는 뭐 철 기반의 초전도체 상용화 가능성이 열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핵심 메커니즘을 뭐 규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자 진동 통해서 전자포는 뭐 결합 관찰하고 뭐 전이 온도 뭐 상향의 비밀을 뭐 밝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 상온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도 이 양자 컴퓨터를 이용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때 그 원리를 또 금방 밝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년이 걸린다고 하는, 십자년, 예? 십자년이 걸리는 문제를 5분 만에 해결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상식으로는 이 상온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도 십자년이 걸릴 수가 있지만, 예, 그거를 이제 5분 만에 해결이 가능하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구글의 이 윌로우, 이 양자칩을 활용해 가지고 초전도 현상을, 상온 초전도 현상을 밝혀내거나 또는 그 관련된 물질을 어느 정도 만들어낸다면, 계산을 통해서 만들어낸다면, 그러면 양자기술 더욱 발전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초전도 기술이 현재로서는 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가장 큰 수혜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종목들 이미 변동성이 좀 이제 나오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상온 초전도체 관련주들 한번 주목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자, 대표적인 상온 초전도체 관련주로 유명하죠. 예, 그래가지고 이게 주가가 과거에는 한 1년, 2년 전만 하더라도 한 10,000원대 놀고 있던 주가가 18만 원까지 10배 대시세에 쐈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초전도체가 좀 이제 뭐 사기네 뭐네 뭐 이런 얘기들 많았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 빠졌느냐? 고점 대비해서 최저점까지 거의 80% 빠졌어요. 제가 저번에 대북주 말씀드릴 때도, 자, 일단 고점 대비 80% 빠졌는데도 그 종목이 살아있다. 그리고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흐름이 보인다. 그런 종목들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고점 대비해서 80%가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최근에 강한 흐름이 나오면서 저점 대비 몇 프로 올라갔냐? 140% 정도 상승했어요. 자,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흐름이다. 굉장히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 기관들도 매수세를 늘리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야, 이거 초전도체 관련주 이거 예사롭지 않다. 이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아까 제가 이거 보여드렸다시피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특허를 본격적으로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신성 델타테크 지금 흐름이 좋은데 좀 눈여겨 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여기서 밴드 하단, 자, 우리 한번 설정을 했었죠. 자, 밴드 하단 이렇게 한번 때리고, 자, 그 다음에 이 밴드 하단에서부터 밴드 이렇게 고점까지 이렇게 4등분선 끄어 보니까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타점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자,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타점이 자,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뭐 지금 매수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한 78,000원 자리, 78,000원 자리에서 이렇게 눌리는 자리가 한번 나오면 그때 한번 매수를 한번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78,000원에서 한번, 그 다음에 71,000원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들어간다면 충분히 눌렸다 한 번 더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좀 이제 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해 드리겠고, 만약에 나는 좀 이제 급하다, 빨리 잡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여유롭게 좀 이제 보신다면, 자, 요렇게 보시면 또 이제 매수 타점이 나오죠. 자, 요렇게 89,000원, 82,000원 요 영역에서도 좀 이제 매수를 하셔도 충분히 좀 이제 괜찮은 종목이 아니겠는가. 다만 비중을 크게 두지 마시고 최대한 78,000원까지 끌고 오는 흐름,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신성 델타테크의 흐름이 굉장히 예사롭지 않습니다. 거래대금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시장에 지금 관심을 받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구글의 이 양자칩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초전도, 상온 초전도 이런 현상들은 금방 밝혀낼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신성 델타테크 좀 눈여보셔야 되겠고, 자, 파워로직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파워로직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지금 고점 대비 몇 프로 빠졌냐? 77%, 거의 80% 빠졌어요. 자, 진짜 초고점 대비해서는 거의 한 80% 정도 빠졌네요. 자, 79.5% 정도 빠졌습니다. 최저점까지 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한 80% 빠진 흐름이고, 자, 지금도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렇게 100억씩 툭툭 들어오고 있는 흐름이죠. 신성 델타테크만큼은 아니지만, 자, 그래도 바닥을 찍고 바로 이렇게 반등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빠지더라도 4,000원 밑으로는 안 뺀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파워로직스도 좀 눈여보셔야 되겠고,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동 평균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10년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고 있습니다. 10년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딱 머리를 들어가지고 상승 추세로 간다. 이런 종목들은 진짜로 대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눈여겨봐야 될 만한 그런 이제 종목이겠다라고 말씀해드리겠고, 마지막으로는 서남이라는 종목을 좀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고점 대비해서 77% 빠졌는데 뭐 저점 치면 한 80% 넘게 빠졌습니다. 자, 80% 넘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다. 이런 종목들은 대시세가 나올 수가 있겠죠. 지금 흐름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최근에 또 매집형 흐름이 한번 나오고요. 한번 쭉 뺐다가 다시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데, 자, 기관 투자자들이 물량을 많이 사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흐름도 괜찮은 흐름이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신성 델타테크야 좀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 이거 살짝 좀 부담스럽겠다 하실 수 있겠지만, 뭐 서남이라든지 또는 파워로직스라든지 뭐 요런 종목들은 충분히 바닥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신성 델타테크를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이제 이렇게 전략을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 78,000원 라인대 또는 72,000원 라인대 여기서 이제 공략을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나는 좀 이제 여유롭게 분할 매수를 더 많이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부터도 괜찮다. 89,000원 라인대에서부터 매수를 하셔도 충분히 괜찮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신성 델타테크가 가장 괜찮아 보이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신성 델타테크가 만약에 눌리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체하지 마시고 매수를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초전도체, 상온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우리나라가 제가 봤을 때 가장 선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도 아직 제대로 못하고 있고, 일본, 중국 그 어느 나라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우리 한국만 이 독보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산업들은 대시세가 나옵니다. 10배 아니 100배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대감 하나만으로도 주가 상승 크게 나오니까 뭐 아유 뭐 초전도체 뭐 이거 사기네 뭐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우리는 투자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 기대감이 얼마나 커질 수 있느냐, 그것만 여러분들 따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이 신성 델타테크, 파워로직스, 서남 요렇게 눈여겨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뭐 개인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 하나도 가입하는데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컨텐츠를 운영하냐면 장시하기 전에 자, 이런 식으로 자, 뉴스를 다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에 그다음 미국장 흐름들 이렇게 뽑아드리고 있고요. 자, 어떤 뉴스가 중요한지 별로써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이렇게 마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아침에 어떤 뉴스가 떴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그 뉴스가 얼마나 시장에 중요한지 그런 부분들을 뭐 하나하나 찾지 않고 한눈에 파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컨텐츠 이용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해 드릴게요. 자, 양자컴퓨터 개발 요거 엑스게이트 상한가 같죠? 케이씨에스랑. 자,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 이렇게 제가 다 찾아가지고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자, 보기 좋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죠. 여러분들은 별 3개짜리 또는 2개짜리, 1개짜리를 웬만하면 안 봐도 돼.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크게 안 봐도 되고요. 별 3개짜리 또는 2개짜리 종목들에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하신다면, 아, 오늘 시장 이런 종목들 강하구나 한눈에 파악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해 드리겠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추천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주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거의 뭐 이렇게 BHI 추천 들어가지고 바로 수익이 났죠. 자, 그 다음에 뭐 6월 달부터 해서 11월 달까지 추천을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승률이 거의 뭐 80%가 넘어갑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보시면 이렇게 뭐 엑스게이트 이렇게 11월 25일 날 추천드렸었죠. 이것도 크게 갔어요. 그 다음에 뭐 보시면 뭐 케이씨에스도 한번 추천드렸는데, 자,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도 여기서 한번 추천드렸네요. 14일 날. 이것도 이제 크게 갔죠. 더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11월 달도 성과가 좋았고, 뭐 10월 달, 그 다음에 뭐 9월 달, 8월 달, 7월 달 전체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6월 달도 그렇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컨텐츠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슈퍼개미 기법 강의들, 한 주간의 테마 일정을 알 수 있는 테마주 일정, 그 다음에 뭐 검색기 강의까지 뭐 전체적으로 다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자, 어플리케이션 한번 설치를 해서 좋은 정보와 좋은 종목들 함께 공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30초 만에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상온 초전도체 관련주들 자, 한번 눈여겨 보시고요. 결국에 양자 컴퓨터가 구현이 되기 위해서는 제대로 구현이 되기 위해서, 발전하기 위해서는 상온 초전도체가 필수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초전도체 관련주 신성 델타테크, 파워로직스, 서남, 그 중에서 신성 델타테크 잘 한번 눈여겨 보시고요. 자, 가격 전략 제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참고를 해 보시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자, 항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물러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